안녕하세요. 모바일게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로필 사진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창에서 일단은 유튜브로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자기 계정으로 가주시고, 자, 내 채널로 가주세요. 그리고 톱니바퀴를 눌러주시고 여기 밑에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자기 계정 있습니다. 여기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개인정보로 가주세요. 그리고 여기 프로필 사진 이렇게 바꾸는 법 있습니다. 여기에서 문서로 가주시고 <laughs> 자기가 원하고 싶은 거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로 해보죠. 엄청 웃길 거예요, 여러분. 웃지 마시고 웃음 참고해주세요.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